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에 아쉬움이 없는 사람 사고방식이라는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인간관계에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휘둘리지도 않고 에너지를 빼앗기지 않는 기술은 뭘까요? 어, 간단하게 말하면요, 관계에 대해서 별 아쉬울 게 없다는 태도예요. 어, 별 아쉬울 게 없어야 에너지를 뺏기지 않고 내가 편한 거죠. 그런데 별 아쉬울 게 없는 그런 태도도 사실 노력해야지 나한테 장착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천성적으로 그게 되는 사람이 있기도 하더라고요. 보니까. <laughs> 감탄스럽죠. 누가 가르치지도 않았는데. 어, 그게 저절로 되는 사람들도 있기는 해요. 그런데 그런 경우는 아주 희귀한 케이스고, 우리는, 대부분의 우리는, 어, 태, 나의 태도와 마음을 시시때때로 규정해야 돼요. 어, 다시 마음 먹고 반복하고, 그래야 관계에 있어서 흔들리지 않는 탄탄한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나는 뭐 그렇게 뭐 별 아쉬울 게 없어. 그래서 난 휘둘리지도 않아. 이렇게 좀 튼튼한 마음을 갖기 위한 몇 가지 스텝을 여러분들과 오늘 한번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지나치게 이익과 손해를 따지지 않습니다. 어, 이게 기본이에요. 그냥 잘해주는 게 바탕값이라고 보는 거예요. 아, 나는 뭐 일단 다른 사람들한테 내가 해줄 수 있는 만큼은 다 잘해줘. 이게 기본인 거죠. 절대 손해 안 보겠어, 이렇게 결심하는 사람이 있어요. 스스로 되게 피곤한 거예요. 이렇게 되면 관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계속 따지지 마십시오. 아주 쉬운 예를 들어볼게요. 자, 친구들 모임에서 n분의 일을 하기로 했어요. 아니면 동료들끼리 뭐 저녁 먹고 n분의 일을 하기로 했어요. 밥 먹고 차 마시고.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 이제 그 나, 나눠가지고 계산하는 사람이 사만 천 원씩 내라는 사람이 있어요. 사만 천 원씩 내시면 됩니다. 음, 근데 어떤 사람은 이게 사만 원씩 내세요? 이런 사람이 있어요. 딱 떨어, 떨어질 리가 없으니까, 아, 왜 우수리 뒤, 뒤에도 다 나눠? 이랬어요, 누군가가. 그러니까 아휴, 오천 원은 내가 쏠게, 내가 쏜다, 막 이러는 친구가 있다고 치자고요. 그 친구가 오천 원 손해보는 걸까요? 절대 손해 아니에요. 왜냐하면 어, 내가 오천 원 더 내고서 친구들한테 베푸는 이미지가 되는 거예요. 그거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걸로 뭐 내가 그렇다고 생색을 내는 건 아니지만 이런 일들이 내 이미지로 쌓이면 친구들은 나한테 뭘 해주고 싶어 해요. 자신들에게 베풀었으니까 그게, 그게 뭐 큰 거든지 단지 몇천 원이든지 간에 그런 이미지로 계속 이제 나는 이제 굳어지는 거죠. 어, 근데 어쩌다 만나는 친구들, 진짜 가끔 만나는 친구들한테 굉장히 인색한 사람들이 있어요. 그죠? 커피는 내가 살게, 이렇게 말하는 친구가 있고, 절대 그런 말 한 번도, 단 한 번도 하지 않은 친구 있어요. 자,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시겠습니까? 내가 약간 손해보는 편에 계속 서 있어야 장기적으로 볼 때 대단히 유리해집니다. 자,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아주 옛날에 그 이제 제가 계속 저는 유통에 있었잖아요. 그래서 명동에 지금은 없어졌지만 굉장히 그 센세이션한 쇼핑몰을 하나 오픈한 적이 있었어요. 그때 크리스마스였는데 지금 명동도 마찬가지만 가지지만 예전에는 정말 막 떠다녔어요. 사람들이 막 그 앞에 명동 앞길을. 근데 거기에서 그 이제 저희가 이제 그 하고, 예, 소속돼 있는 그 쇼핑몰에서 막 케이크를 그때 막 바깥에다 내놓고 막 천 개도 넘게 팔았던 것 같아요. 거긴 다 그랬었어요. 그, 그 당시에는. 어, 막 케이크를 막 호객행위를 해서 팔고 쇼핑몰에서 막 그랬었거든요. 근데 그때 어마어마한 양을 이제 케이크를 내놨는데 막 다들 이제 막 거기에 그거에 대해서 다 매달려 있지만 손이 다 부족한 거예요. 그런데 의류 담당하는 이제 그 친구가 하나 있었어요. 그 친구가 지나가다가 그걸 본 거죠. 그래서 자기 의류 매장은 사실 크리스마스 당일날 옷을 그렇게 많이 사거나 이러진 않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그렇게 막, 막 손이 부족한 상황이 아니니까 여기에 완전 붙은 거예요. 그 의류 담당하는 그 직원이 자기 담당도 아니면서. 그래서 거기서 밤 열두 시까지 <laughs> 소리소리 지르면서 호객행위 하면서 막 완판을 한 그런, 그런 어떤 그 정말 전설 같은 이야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정말 그 함께 했었던 그 직원들은 지금도 그 얘기를 해요. 그때 크리스마스 때 막 그렇게 막 밖에서 케이크를 팔았었어. 지금이랑 다르게 막 이런 얘기들을. 근데 그, 그, 후, 그 의류 담당이었던 그 후배는요, 이후에도 정말 직장생활 승승장구했습니다. 지금 이제 제가 가만히 이렇게 강의하면서 생각을 해보니 그렇게 자기 이익, 손해 뭐 이런 걸 유난스럽게 내 담당 아니야 뭐 맞아 뭐 이런 걸 유난히 따지지 않는 어떤 그 사람의 태도, 그게 결국 사회생활의 경쟁력이었던 것 같아요. 자, 회사에서 또 자주 일어나는 일, 어, 이게 우리 부서 일이냐 아니냐 가지고 첨예하게 이제 싸우는 그런 경우가 있죠. 에, 내 책임이냐 네 책임이냐 이 대목에 가면 이제 더 예민해져요. 분명한 선이 있어야 하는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게 내 일은 아닌데 크게 품에, 품이 들지도 않는 일이니까 내가 도와줄게, 이 정도는 괜찮은 거죠. 어, 거기까지 내가 도와주, 도와줘야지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여유가 있는 거죠. 어, 예를 들어 볼게요. 영업팀 김대리가 현장에 나갔다가 어, 마케팅 용품을 오늘까지 다 소화해 가라는데 제가 그러니까 전화하는 거예요. 마케팅팀 보니까 아무도 없어요. 전화해가지고 이거 제가 들어가는 길이니까 다 챙겨서 가지고 들어갈까요? 이렇게 일부러 나오지 마세요. 어, 그렇게 마케팅한 박대리한테 연락했어요. 어, 고맙죠. 그냥 그 정도 막 이렇게 뭐 이렇게 내가 들어가는 길을 뭐 차에다 실어갖고 가면 되는 건데 뭐 좀 더 애쓰면 되지 뭐. No problem. 자, 이렇게 하는 어떤 사람. 근데 여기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건, 내가 좋은 소리 들으려고, 내가 정말 인정받으려고 이런 쪽에만 너무 포커스를 맞춘다면 그거 호구되기 쉽습니다. 음, 또 한두 번 해주니까 호의가 권리가 된다고 그거 좀 챙겨다 줘 뭐 이렇게 당연하게 말한다? 그럼 그때 그런 동료들한테 이제 더 이상 호의를, 호의를 베풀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리고 또 하나, 내가 이거 갖다 줬으니까 마케팅에서 고마워해야지, 당연히 고마워해야지 라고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하면서 뭔가 기대하거나 생색을 낼 거면 아예 안 하는 게 낫죠. 해주고 이제 관계 문제가 생길 확률이 높아요, 그렇게 되면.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어떤 상황이 벌어지더라도 그 내가 너무 지나치게 이익과 손해를 따지지 않고 내가 약간 손해보는 어떤 편에 선다? 이게 바로 스스로 굉장히 인간관계에서 아쉬움이 없는 사람으로 나를 이렇게 딱 자리매김하는 아주 첫 번째 방법이 되겠어요. 자, 두 번째는 뭘까요? 어, 호감이 간다면 표현하는 거예요. 어, 이 무슨 말인가 하면 솔직하다는 거예요. 뭐 그, 아닌 척, 뭐 그런 척 이렇게 안 한다는 거죠. 호감을 느끼는 그 요소에 대해서 상대의 이제 표현하는 방법으로 제일 기본적인 게 뭘까요? 어, 칭찬하는 거예요. 호감을 느끼면 칭찬하게 되겠죠. 음, 근데 그 칭찬의 의도가 있으면 상대한테 진심으로 안 들리죠? 그래서 그냥 칭찬보다는 어, 그 호감을 잘 어떤 진심을 담아서 이렇게 어, 표현하는 거, 이렇게 되면 훨씬 이제 상대에게 어떤 진정성을 느끼게 하고, 이렇게 되면 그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대단히 어, 좋은 어떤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시청에 회사 일 때문에 이제 여러 번 들락거릴 일이 있다고 치자고요. 근데 이제 담당 직원하고 자주 만나니까 이제 얼굴 아는 사이가 됐어요. 그럴 때 그 사람을 대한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어, 첫째 유형. 아, 저 사람 보면 참 잘 웃고 이렇게 밝은 이미지가 있어서 참 기분이 좋아지네. 이렇게 생각만 하고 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또 다른 유형은 표현하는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주무관님. 뵐 때마다 이렇게 활짝 웃어주시니까 저 덩달아 기분이 아주 좋아져요. 고맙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표현했어요. 누가 관계에 있어서 더 원활하겠냐고요. 그래서 호감이 간다면 표현하십시오. 구체적으로. 어, 회사에서도요. 흔히 직장 상사한테 칭찬하거나 호감 표시하면 아부라고 보거나, 아니 자기 스스로 막 지레 막 어, 나 아부하는 것처럼 보일까봐 아 이런 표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사회생활이 또 그런 게 아니에요. 윗사람들도 후배들의 칭찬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호감 표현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팀장님한테 어, 거래처에 같이 갔을 때, 아, 팀장님, 그, 이게 사람들이랑, 그 낯선 사람들인데 일일이 눈 마주치고 천천히 인사하시는 거, 그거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 옆에서 보니까. 저렇게 하면 처음 본 사람들도 이제 편안하게 친해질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저도 다음부터는 좀 용기 내서 흉내내 보려고요. 팀장님 흉내내 보려고요. 이게 바로 이제 호감을 표현하는 방법이죠. 음, 굉장히 좋은 거죠. 남한테 호감을 표현하는 거 자주자주 시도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익숙해지죠. 그럼 나중에는 편하게 자연스럽게 잘하실 수 있어요. 자, 세 번째, 선 넘는 사람한테도 표현하는 거예요. 호감도 표현하지만 무례하게 구는 사람, 부정적인 상황에서도 표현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내 스트레스를 줄이고 에너지를 뺏기지 않을 수 있어요.
음, 인간관계에 있어서 주도권은요, 부정적인 영향을 내가 적극적으로 막아내는 거, 이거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어, 대단히 나이스하고 유쾌한 김 과장이 있다고 치자고요. 항상 막 밝아요. 어, 친절하고 칭찬도 센스 있게 참 잘해요. 어, 근데 그런 사람, 그렇게 남들한테 그렇게 막 칭찬도 하고 밝고 잘해주면 꼭 그런 사람을 만만하게 보고 무례하게 구는 사람도 있게 마련이에요. 그러면 이제 어, 저 사람이 좀 무례하네? 음, 김 과장이 이제 한두 번은 그냥 넘어가는 거예요. 근데 반복하면 어떻게 돼요? 어, 정색하고 지금 선 넘었다는 거 표현하셔야 됩니다. 정확하고 정중하게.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에이, 나이도 같은데 말 놓고 지냅시다 우리. 이랬어요, 최 과장이. 어, 그러면 이제 어쩔 수 없이, 어, 어, 뭐, 그러죠 뭐. 이러면서 막 뒤에 가서 저 싸가지 없는 놈을 봐라 뭐. 이러면서 저런 인간이 있냐. 이렇게 뒷소리, 뒷소리 하는 거, 이게 굉장히 아마추어 같은 거예요. 자, 대놓고 그 자리에서 말하는 거죠. 아이, 그거는 아니죠. 어, 동갑이라도 제가 입사 일 년 선배인데 예의는 지켜야 하는 거 아닐까요? 정중하게, 나이스하게 얘기해 주는 거죠. 어, 그러고 뒤에서 딴소리 할 일도 없잖아요. 그죠? 예, 그렇게 나이스하게 표현하고 넘어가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그래도 반복해서 나한테 무례하게 굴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손절하는 거죠. <laughs> 무례함이 반복된다면 손절이 답입니다. 꼭 참는 거 이런 거 없어요. 아, 근데 회사에서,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나한테 이제 말 시키지 마. 이럴 수 있어요? 그럴 수도 없죠, 사실. 그래서도 안 되고. 자, 마음속으로 정서적으로 손절하는 거예요. 아, 마음으로 이제, 아, 너는, 자, 내가 몇 번 기회를 줬는데 안 되겠구나. 자, 손절. 어, 그러면 이제 기본적인 인사만 하고 업무만 하는 거죠. 내가 정서적으로 딱 이제 막았으니까 더 이상 나의 에너지를 뺏기지는 않는 거예요. 신경 안 쓰는 거죠. 자, 다섯 번째 단계는 뭘까요? 나 혼자 시, 있는 시간을 잘 즐기는 거예요. 이게 가장 핵심이죠. 혼자서의 노하우 관련해서는 어, 지난번 영상 어, 멋지게 나이 드는 법에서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그야말로 이제 아쉬울 거 없어. 나는 혼자 있어도 혼자 할 거 많아. 혼자 바빠. 혼자서라도 아주 재밌고 행복해지는 방법을 스스로 어 이제 알아내는 거예요. 어, 뭐 이런 태도가 중요하고, 사실 혼자 바빠야 성장하는 게 맞습니다. 어, 나 자신을 위해서 나한테 뭘 해줘야 올해 내가 성장하고 행복해질까? 구체적으로 계획을 세우는 오늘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유세미 직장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